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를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 감사합니다. 항상 새날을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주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말씀 안에서 다시 한번 세움받는 저희들 될 수 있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의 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붙들게 하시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데살로니가전 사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에서 특별히 일 절 말씀부터 크게 도전을 줍니다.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자, 이 말씀을 어, 딱 읽는데 바로 이 일 절에서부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 이미 배웠으니, 이미 배웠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 기쁘시게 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미 알고 있으니 그렇게 행하라 하는 이 말씀이 마음에 깊이 다가옵니다. 성도님들 어떠신지요? 이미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면 그리고 무엇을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요? 저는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것 한 가지를 생각해 본다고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요즘에는요, 삶의 질서를 세워야 되는데 하는 그런 생각을 어, 많이 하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요즘 많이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잘 견딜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라고 하는데 많이 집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어려움이 지속되기 때문이기도 하지요. 하나님을 먼저 생각해야지 하는 생각을 할 때 그 어떻게 하면 주님 말씀이 성도님들에게 영의 양식이 될까? 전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죠. 하나님 먼저 생각한다 하면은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같이 잘 나눠야 되는데 기도하고 또 갈망하게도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요, 저한테 한 가지 그 걸려 넘어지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 그다지 큰 것은 아닌데 주님이 도와주시는 손길을 증명하고 싶어져요. 무엇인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내 아버지신데 그 역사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증명하고 싶어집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들을 자꾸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은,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걸 어떻게 증명할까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은요, 제 마음에 갈급함이 일어납니다. 그냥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고 내가 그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고 우리 주님을 생각하면서 오는 그냥 그 기쁨 안에만 좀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다. 마음의 생각들이나 갈등들 다 내려놓고 그냥 주님만 바라보면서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어, 저의 마음 깊은 곳에서 이렇게 일어나는 것을 느끼곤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증명하려고 하는 그러한 생각, 이것도 사실은 어떻게 하면 이라는 것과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양만 다를 뿐이지 저의 삶에 있어서도 어떻게 하면 이라고 하는 것에 걸려서 정말로 중요한 주님, 자, 주님, 주님을 이렇게 바라고 주님을 믿으니까 그렇게 의지하고 어, 그것이면 족하지 하는 이러한 생각을 어, 뒤로 물러나게 만드는 그런 죄를 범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를 내가 바꾸고 있구나. 주님이 가장 최우선이 돼야 되는데 그냥 주님 바라보는 것으로 우리가 주시는 힘을 얻을 수 있어야 되는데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법을 너희가 이미 알고 있는데 하는 이 말씀이 그래서 도전이 됩니다. 성도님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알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은 그 기쁘시게 하는 것을 내가 살아갈 수 있을까? 이렇게 했을 때 나를 가장 붙들어 매는 그 어떻게 하면이 무엇인지, 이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해서 하는 어, 어떻게 하면인지 어, 한번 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도 바울을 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딱 한 가지 단어로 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또 삶의 원리이기도 한 것 같아요. 거룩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데살로니가 교회의 가장 큰 문제는 이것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사도 바울의 서신 중에서 가장 처음 써진 서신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초기 사역이죠. 막 사역을 해서 기독교인이 전도에서 생겼어요. 그러면은 그 믿음의 공동체가 연약하겠죠. 초기니까 많지도 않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주변은 이방 사회들이고 거기에는 이미 이방 문화들, 우상 숭배하면서 또 거기에 음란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너무나 자연스럽게 있었던 고대 사회의 그러한 풍속들 가운데서 너희들 거룩하라, 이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 바라보면서 말씀대로 살고 앞에 있는 이러한 여러 가지 것들, 그런 유혹들을 떨쳐내라. 거룩하라 라고 하는 한마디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도 이것이 하나의 원리가 되겠죠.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그리고서는 그 거룩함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두 가지 부분을 얘기를 합니다. 가정에 대해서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에 대해서. 사 절에 보니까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를 대할 줄을 알고. 그러니까 어, 당시 이방 사회에서 아내를 한 사람 이렇게 하고서 사랑하는 아내다, 하나님 주셨으니까 이렇게 살지 않았잖아요, 고대 사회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아내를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대하고, 나에게 주신 그 아내를 존귀하게 대하고, 마찬가지로 아내도 남편을 존귀하게 대하고, 나중에 사도 바울이 쓰는 모든 편지에 이제 그것을 계속해서 언급합니다. 그래서 가정이 하나님이 주신 그런 아내요 남편을 존귀하게 대함으로 그것이 세상과 구별되는 삶이기 때문에 그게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말하고 있는데요. 보니까 갖는 믿음의 형제들 중에서 아직 이방 풍속을 완전히 떠나지 못한 그런 사람을 혹시 본다 하더라도 너희들이 그들을 너희들의 분수를 넘어서 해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죄에 대해서는 주님께서 나중에 신원하실 것이다. 나중에 그 죄에 따라서 갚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근심하는 건 뭡니까? 그들이 잘못했다고 하는 것을 꾸짖어서 이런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 형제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믿음에서 떨어질까 봐, 실족할까 봐 너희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게 뭔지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믿음의 공동체가 형제들을 서로 받아줘서 믿음 안에 더 세워주는 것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사랑하라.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사랑하라. 사랑한다는 것도 믿음으로 세워주라는 거죠. 믿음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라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받아주면서 세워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이냐? 거룩해라 하는데 그 거룩하라고 하는 것이 가정에서 그리고 교회라고 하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세워주는 것, 믿음으로 서도록 도와주는 것, 이것이 거룩한 삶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 절에 보니까 이것이 교회를 넘어서 마게도냐에 있는 모든 형제에 대해 과연 이것을, 사랑을 너희들이 행하는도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 지역을 넘어 데살로니가에서 넘어가서 마게도냐에 있는 그 교회들에게까지 사랑의 손길을 펼치고 있다, 칭찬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살아가는 법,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죠. 거룩하게 해라. 이것이 중요한 가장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근데 그 거룩하다고 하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따라 믿음으로 가정에서 살아가고 교회에서 살아가고 서로 세워주면서 살아가고 그 안에서 믿음의 소망을 일궈 나가는 것이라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성도님들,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말씀 같은 것인 줄로 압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힘이 되기를 원합니다. 힘이 되는 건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서로 세워주는 것. 그 안에서 참 소망을 발견하는 것이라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믿음으로 인한 사랑의 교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있지요. 있는 것을 확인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주님께 감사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우리가 참 연약하고 부족한 죄인입니다. 주님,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의 가정, 그리고 믿음의 동역자들, 교회 안에서 한 그 형제 자매들, 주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셨사오니 우리가 같이 믿음을 나누며 힘이 되게 하시고 서로 세워주면서 함께 주님 오실 때까지 이 땅에서 말씀과 은혜와 믿음으로 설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참으로 믿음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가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주님 바라보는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또 주님 우리 홀로 두시지 않고 도우실 줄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